어서오세요. 여기는 개발자리, 그리고 저는 리오입니다. 오늘은 애니메이션을 반복하는 걸 도와주는 repeat, repeat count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Repeat view 만들어 놓고 음, 뭐 왔다 갔다 하는 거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언제나 그렇듯이 버튼과 도형 하나씩 만들어 놓고 해볼게요. Rectangle 크기는 한 백, 백? 네, 백, 백 잡아주고 음, 버튼 액션 레이블. 자, 그리고 변할 수 있는 값인 해 has move is, is moving. 네, is moving false로 주고 그 다음에 버튼을 누를 때마다 is moving이 뭐 움직이든 움직인다 아닌다로 바뀌는 거죠. 그 다음에 우리는 repeat 이라고 반복을 할 겁니다. 자, 그러면은 두 개 남았죠. 하나는 어떻게 움직일 건지와 그 다음에 어떤 애니메이션을 쓸지. 어떻게 움직일 거냐면요, offset으로 움직일 거예요. 음, 위아래로 움직일까 가로로 움직일까요? 네, 가로로 한번 움직여 봅시다. 백 그리고 마이너스 백. 오케이. 자, 그러면은 with 네, 애니메이션 주고 애니메이션에 점 easy in and out 그리고 점 repeat count 다섯 번 정도. 그 다음에 value는 is moving이 되겠죠. 그리고 여기는 is moving에 마이너스 백에서 백 이렇게 될 겁니다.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음, 좋네요. 그러면 삼, 하나, 둘, 셋. 네, 이런 식으로 한 번 눌렀을 때 원래 한 번만 움직이는 걸 repeat count를 넣어주면은 네, repeat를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하나만 더 해봅시다. Repeat forever. 아, view 안 넣었어요. 괜찮아요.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슷하게 VStack으로 할 거고요. 버튼 그리고 마찬가지로 그냥 아 그냥 쓸 걸 그랬네요. 똑같은 건데. 아니, 또 손으로 치면 더 잘 이해가 되니까 손으로 칩시다. Toggle이고 repeat 넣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서클 그릴게요. Frame width 백, height 백. 왜 이러는 걸까요? 바 그래줘. 네, 바로 할게요. 네, 여기에는 scale effect 이. 네, 이렇게 뭐 일에서 이까지 is moving 음, 일 점 오, 일 점 오만 합시다. 너무 크니까. 그리고 애니메이션, 어떤 애니메이션이냐면 ease in, is moving. 자, 이렇게 하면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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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네, 여기서 애니메이션에서 뭐 repeat forever 넣으면 네, 뭔가 ease in은 예쁘지 않네요. 음, 너무 커서 벌렁벌렁합니다. 일 점 일만 할까요? 다시 다시. 네, 오, 이 정도만 돼도 충분히 두근두근 한 것 같아 보여요. 자, 여기서 하나만 더 해봅시다.
하나만 더 하면은 음, 괜찮을 것 같은데 어, overlay 해가지고 하나 그려볼게요. 자, foreground color에다가 멈춰줘, 멈춰줘. 네, 멈추고 overlay에다가 네, 이렇게 그리고 서클 그리고 stroke style 말고 gray 넣고 콤마 어, 자, stroke를 네, 그냥 gray만 넣어야겠네요. Frame width 백, height 백. 자, 그리고 여기에 여기에 이제 scale effect를 넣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애니메이션을 여기다가 넣는 거죠. 이렇게 그려보면 이건 일 점 삼까지 해도 될 것 같은데. 오. 자, 여기서 repeat forever 해보면 음 auto reverses라는 게 있어요. 오, 안 나오는군요. 이렇게 <laughs> false 해야 될 것 같은데 auto reverses false 하면 와, 너무 빨라. 네, 이렇게 되어 있고 뭐 스피드도 될까요? 스피드 영 점 사.
이런 식으로 넣으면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펑펑 퍼지는 것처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했던 걸 좀 정리해 보면요. 우리는 오늘 요 repeat count 해서 몇 번 반복할 건지, 그리고 repeat forever 해서 영원히 반복하는 거, 거기서 auto reverse, 이제 애니메이션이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 처음부터 그냥 다시 시작되는 이런 걸 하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 배우진 않았지만, 어, 뭐야 이거, 고정 고장났어. 네, 배우진 않았지만 이런 식으로 점 스피드에서 스피드를 조절하는 것까지 한번 해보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반복하는 것을 도와주는 repeat를 알아보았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